야, 이니입니다. 랜능탱 이번엔 히든 비스트마스터를 해봤는데요. 이 비마가 초반부터 각이 나와야 돼서 굉장히 운이 좋아야 가능한 히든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운이 너무 좋아서 초반에 엄청 빠른 비마가 나왔네요. 이게 히든이다. 자, 그럼 랜덤 능력 탱크 출발! 자, 클라이맥스 구백 퍼센트 난이도 도전합니다. 잘해보자 한번. 여기서 바로 코드 불러오고 천천히 해보자. 시즌 선택해줄게요. 자, 스킬 열어볼게요. 돈탱크 돼지, 돼지 좋아. 아, 스킬 일단 잘 봐야겠다. 닭, 닭 좋아. 어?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나 이거 각 나왔다. 돼지. 잠깐만요. 이러면 지능의 책. 책 뭔지 보니까 한번 봐보고. 힘책 나왔는데 화목한 늑대. 힘책 잠깐 볼게요. 오십 주포 공격을 획득한다. 오십 최대 세력. 어, 이거 좋아. 책 좋네. 이거 나 일단 일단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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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거 이거 업그레이드 될 거 아니야. 베테랑, 베테랑, 베테랑. 베테랑 업글, 베테, 베테랑 업글 하고요. 오케이. 베테랑 일단 업글 했습니다. 그만, 그만, 그만. 오케이, 오케이. 안 줘도 돼요. 나중에 필요할 때 말할게. 저 이러면은 초반에 돼지 닭 양 나왔거든요? 돼지 닭 양이 나왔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이러면 살짝 그거 노려볼 수 있어요. 가장 유명한 요즘 핫한 비스마스터 노려볼 각이 살짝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비마. 그 비스마스터가 뭐냐면은 동물들을 다 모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능하면 모아볼게요. 고압분사 나왔고 회전코나 맹독성 증기차, 동물 전용 물대포. 이거 동물 전용 물대포 하나 가면 되겠네. 일단 돼지. 그쵸? 일단 이렇게 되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거나 올려주면 됩니다. 얘네들은 책은 쓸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 바로 지금 그냥 캄나 맹독성 증기차 요거나 올릴게요. 영 점 이오 초 간격으로 삼 피해. 다음 거 뭔지 좀 봐야 되겠어. 초반에 일단 얘네들 돈 버는 거라서 일단 좋긴 하고요. 요렇게 되면 일단 여기서 지금 올릴 만한 게 솔직히 마나 회복 올리거나 아니면 체력 올리면 좋습니다. 체력 올릴게요. 일단 체력 올려놓고 기다려. 킬은 그렇게 중요하잖아요. 초반에 킬 해주면 좋긴 한데 지금 그렇게 나쁘잖아. 책 많이 추가돼서 어, 책 좋은 것 같다. 일단 육백 골드 바로 가있다. 음, 힘책. 이게 좀 아쉽네. 회전톱날은 근데 처음 본데? 회전톱날 한번 올려볼게요. 일 초강에 사십 피해 회전톱날. 아, 회전톱날 새로 나온 건데 그렇게 좋진 않네. 그죠? 그렇게까지 좋진 않네요. 얘 잡아주고. 오케이. 비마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비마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비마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비마 한 명만 가도 팀이 많이 편해지거든요.
비마를 생각을 해봅시다. 이동하면서 치고 육백 골드 나와야 된다. 딜은 거의 다 일단 랜능탱이 하고 있죠. 이 평타 딜로 딜하고 있는 상황이고, 뒤로 좀 빠지면서 싸워야겠다. 살짝 좀 맞으면 아프거든요. 어쨌든 살짝 빠지면서 싸울게요. 나무가 결국 킬을 해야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나무가 초반에는 좀 부족한데 후반에 나무가 되게 많이 남습니다. 생각보다. 브이아이피는 브이아이피 존버해드립니까? 바꿔야지. 브이아이피 뜨면 맹구성 증기차 가, 사슴! 오케이, 사슴 나왔고. 야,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이러면은 지금 여기 바로 여기서 동물 전용 물대포 일단 갈게요. 모든 동물 물대포 능력 얻습니다. 요거 일단 해주고, 이 동물들도 이제 공격하죠. 사용 마트리 살짝 가고 있어요. 사슴 일단 나고 요거 하나 두 개만 더 넣으면 돼. 지금 두 개만 더 넣으면 되고, 각이 너무 좋아요 상황. 진말 나와야 되고, 진말이 네네네네네 육백짜리고 진말이. 그 다음에 하나 더 나와야 되는 게 그 저 마지막 나, 나르는 양만 나오면 됩니다. 나르는 양, 나르는 양만 나오면 지금 비스마서 직전이에요. 비마 비마 나오면은 그냥 날라댕깁니다. 진짜 말도 안 돼요. 아니 돈나무 지원드리면 비마 나오나요? 네, 나, 나, 나올걸요? 무조건 나와. 비마 안 나올 수가 없어 지금. 왜냐면은 지금 네 개나 모았기 때문에 무조건 나옴. 나오는 건. 사슴, 마조이스트, 마조이스트 뭐야 이거? 힘책, 포식전차, 냉동탑차. 요거 일단은 올릴 때 좀 신중해야 되거든? 얘부터 올릴 거예요. 사슴 일단 올려놓고 스톤볼트 고스라이더 여기서 <clears throat> 천천히 천천히 봅시다. 힘책 있고. 근데 지금 돌려봐. 사슴, 사형, 사형 집행포, 브이아이피 불안정한, 브이아이피 스킨 심플스트 안 올리고 돌리고 그냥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아이씨, 브이아이피 스킨 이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한번 먹어봐, 먹어버리고. 아무노니도 벌어져. 민첩성의 책, 책이나 먹어. 가시탄마. 아니 진말 나와야 되는데 진말이 안 나오네? 어, 진말, 진말, 진말 나와야 됩니다. 가시탄마. 골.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요. 어, 망한 건 아니니까. 나르는 양! 그렇지, 나르는 양! 나르는 양 나왔어. 이 진말만 나오면 돼. 진말만 나오면 끝난다. 힘책 올리고. 진말만 나오면 돼. 진말만, 진말만, 진말만. 냉동 네이팜 탄두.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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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진말, 진말. 얼마 안 남았어요? 부식도 분사. 또 분사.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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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진말, 타이니 배럭. 블랙에로 포식전차. 돌려요, 돌려요. 진말 나왔다. 나왔어. 비스마서, 비스마서 나왔어요.
돈 아무나 아무나 필요한 필요한 사람 말아 필요한 사람 말하세요. 비스마스터 뭐냐면 동물들이 알아가지고 이동하면서 다 잡아줍니다. 미쳤죠? 이거 능력 엄청 좋은 능력이에요. 이 히든이기 때문에 이거 나오면 미쳤고, 저 제가 드린 이천사백 나무 드리긴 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분홍님 먼저 일단 살짝 드리고요. 사람들 일단은 골고루 나눠드릴게요. 골고루 골고루 나눠주는 게 중요합니다. 나무는 좀 필요한 사람 위주로 챙겨주는 게 좋아. 나무는 급한 사람 먼저 말하세요. 천천히 골고루 나눠드릴게요. 저 이제 백 원씩 계속 나눠드릴 겁니다. 저 같은 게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지금 너무 좋고, 자, 모든 동물의, 동물이 한 자리에 모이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힌트가 있죠? 이 힌트로 인해 가지고 요걸로 편하게 잡을 수 있다. 자, 천 원이금 가능 부탁드려요. 오케이. 일단 다른 사람들 나 지원 딱, 딱딱 해주겠습니다. 나무 백씩 그냥 돌려버려. 나무 백씩 돌려버리고, 이러면은 좀 클리어가기 좀 가까워지긴 했거든요. 왜냐, 초반에 이게 어려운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깡패라서 필각이 조금 가까워지긴 했습니다. 건물 방어 좀 천천히 올려야 돼. 왜냐면은 사람들이 크면은 어차피 건물이 잘 지켜져요. 그래서 건물 방어도 좀 천천히 올려도 괜찮아요. 사람들 지금 잘 막고 있고요. 좋아요, 좋아요. 적진을 지금 밀기에는 난 기지기 치는 게 좀 더 좋을 텐데. 나 봐야겠다. 괜찮을지 한번 가, 적진 밀 수 있는지 확인해봐야겠다. 오, 얘 딜 봐. 개 좋아. 저쪽 지금 힘나. 여기 타이탄 도와줘야겠다. 타이탄. 타이탄 도와주고요. 이런 거 좀 도와줘야 됩니다. 타이탄 잡고, 타이탄 저는 너무 잘 졌죠? 딜 세니까. 네. 좋아요. 역병 타이탄 터치했고, 동맹으로 돈을 파랑님 먼저 좀 지원 좀 해주고, 또 파랑님 지원해주고 올라가 볼게요. 어딨냐 건물. 건물 부시는데 좀 오래 걸리려나? 건물을 평타를 안 쳐. 그래서 내 평타로 잡아야 되나봐. 아니야, 건물 잘 치네. 건물 빨리 부셔서 스노우볼 굴립시다. 이러면 빨리 부셔서 스노우볼 굴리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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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위험한가? 오케이, 한번 살짝 봐줄게요. 야, 오케이, 가자 가자. 건물 빨리 부시자 이거. <laughs> 건물 개쎄. 이거 원래 건물 잘 못 부시거든요. 왜냐면 몬스터가 많이 와가지고 원래 못 부시는데 혼자 부실 수 있죠. 지금 너무 세가지고. 어, 일단은 지금 여기다가 나무를 또 골고루 드릴게요. 나무를 이렇게 듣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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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고 육백 원 됐고. 오케이. 와, 진짜 편안하다. 미쳤다. 너무 세다. <laughs> 너무 세다. 그냥 편안합니다. 어, 편안해요. 그냥 가만히 평타 치면서 부시면 되죠. 원래 이거 못 부시는데 다시 한번 절대 못 부십니다. 원래 남동쪽입니다. 남동쪽 저기 내가 가야 되나? 남동쪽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갔다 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민이야. 안 가도 된다? 오케이, 안 가도 되면은 안 갈게요. 이제 돈 이백 원씩 계속 몰아드릴게요. 이제 사, 살짝 살짝.
이제 건물 업그레이드 돼요. 오케이. 슬슬 건물 업글 할 때마고 이제 그러니까 피조물 깨질 때마다 건물 업글 하면 됩니다. 저도 건물 업글 좀 해줄게요. 이제 건물 업글이랑 전손 방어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하면서 가져, 강해져야 돼요. 나무 생기면 주포 공격 속도 올리는 것도 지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느려가지고 빨리 못 부시거든. 자, 아래쪽 가서 건물 부셔야 되고 남동쪽 여기 지금 난리 났죠? 여기 살짝 한번 도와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남동쪽으로 지금 갈 것 같아. 이거 부시고 나선 남동쪽 갈 거니까. 좋아 좋아. 지금 일단은 부셨고요. 아래 내려갑니다. 비마. 오케이. 야, 비스마스터 가자. 가자 가자. 업그레이드, 건물 업그레이드 한번, 구조물 방어 업그레이드 한번 했고요. 아래쪽 내려갑니다. 괜찮네. 잘 막네. 근데 이거 앞으로 가서 막으면 난 또 잘 막거든. 워낙에 지금 세가지고. 야, <laughs> 야 이게 나오네. 이게 나와. 야, 미쳤죠 그냥. 어, 애들 다 쓸립니다. 여기서 바로 건물 쳐줄게요. <laughs> 어, 이게 비마가 바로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좋다. 이동하면서 살짝 빠지고 살짝 빠지고. 오케이, 공격해주고. 야, 물량 엄청 많은데? 제가 동물들, 제 동물들이 미쳤죠 지금? <laughs> 그렇지, 보여줘라 동물들, 너의 힘을 보여줘. 자, 평타 치기에서 업그레이드, 이거 그냥 장전 가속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됐고, 다른 사람들 돈 드리고 천원 나무 이렇게 골고루 드리고. 오케이, 빨리 한 분 몰아서 한 분 먼저 끝내고 다음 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구도 봤을 때 여기 지금 역병 이거 피조물 조심하게 병자 한번 찍어주고요. 빨리 빨리 건물 부셔. 빨리 건물 부셔. 나르는 약 이십칠 퍼센트 딜. 어, 화난닭, 열받은 돼지, 물대포 이렇게 딜 나오네. 끼 고르시? 끼익은 뭐지? <laughs> 어, 끼익은 뭐지? 매, 매는 양인 거 같죠? 건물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하자고 구조물 업그레이드 한번 더 했습니다. 팀원들이랑 협동 잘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잘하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서로. 저는 이걸로 더 이상 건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아예 안 건드리고 그냥 계속 지원해주면 됩니다. 팀원들. 이거 자체가 너무 세기 때문에 괜히 다른 거 올리는 것보다 지금 이 상태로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일곱 시 깼어요 피조물. 오케이. 일곱 시 깼다고 하네. 그럼 여기만 보시면 되네. 나는 여기 지금 보라님이 가셨으니까 여기만 보시면 되죠. 좋아요. 여기 거의 다 보시긴 했거든요. 지금 얼마 안 남았어 체력. 끼기 고란인 것 같다고. 사슴? 끼기 사슴인가봐. 그러면 끼기 사슴인 것 같고, 열받은 돼지, 돼지. 어, 맞네 맞네. 그치? 화난 닭, 물대포. 어, 그러네요. 스킬 딱 보니까 그거밖에 없네. 건물앞 한 번 더. 덩어리한테 맞았다고? 오케이. 체력 얼마 안 남았다 나. 일단 체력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주고. 전 수리도 좀 해주는 게 좋아가지고 마나 회복도 이제 업그레이드 할 겁니다. 저는 이제 됐어. 돌아가자. 하나 끝났어. 하나 끝났고 돌아갈게요.
바로 가자. 일단 여기 아래쪽 라인을 지켜야 되나 어디를 지켜야 되나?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좀 위험해 보이긴 하네요. 왼쪽 여기만 좀 지켜줄게요. 저기도 끝났다고 하니까 건물 up 한번, 어 건물업 끝났네? 전투 방어력 업그레이드 살짝 해주고요. 이제 돈 필요하신 분한테 지원해주면 됩니다. 필요하신 분. 여기는 지금 저거 올라갔네. 심각한 버그 올라가죠. 초열기 적어도 좋아요. 브이아이피 스킨 샘플 티켓 유령연차 <laughs> 브이아이피 스킨. 아이고 브이아이피 스킨 챙기고 있는 거 보소 이거. 유닛업 확인. 여기 타이탄이냐? 요거 역병 타이탄 잘 잡아야 되고, 일단 여기 제가 지키면 되잖아요. 여기서 제가 메인으로 지키고 있을게요. 다음 백오십 나무만 주세요. 오케이. 필요하신 분 돈이랑 이런 거 말을 하세요. 그럼 제가 드리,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상황 봐가지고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말을 말씀하세요. 전투원 업그레이드 한 번 더. 방어력 올라가는 거예요. 계속 해주세요. 전차의 시야를 백퍼센트 세밀 올라감 확인. 지금 다들 잘하고 계시죠? 이러면 여기서 연초님한테도 좀 지원을 해드리고요. 생샘은 많을수록 좋아요 라고 했네. 생샘은 많을수록 좋아. 맞아. 체력 회복 계속 되기 때문에 생샘은 많을수록 좋아. 와 이거 뭐야. 타이탄 너무 멋있는데? 너무 든든하죠 지금? 불온의 잘 치고. 오 탱크 멋있다. 나도 저런 탱크 생, 생겼으면 좋겠다. 나는 시즈 탱크인데 다른 사람은 굉장히 멋있는 오토바이 타고 싸우네. 돈탱크, 초열기 대단결. 결국 깃발에 꼽는 건 보병이다. 비전투 저 보병, 보병 지원 사거리 이제 방어력 증가하는 거죠 얘네들. 어 그래서 여기서 지금 대규모 전이랑 같이 쓰는 모습. 균형, 형균의 소유자, 주복력 정격한테다 공격력 이. 아 이게 이게 균형의 소유자랑 형균의 소유자 새로 나온 거구나. 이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십이 분부터 브이아이피 챙기라고 reroll 돌려서? <laughs> 오케이. 다른 사람 또 지원해줘. 오케이, 지원 좀 해주고 나무들 백 넘기고 이번에 마나 회복 올리고요. 십 초에 천 원씩 벌다고? <laughs> 이로 빠지자. 와 여기 물량 왜 이렇게 많아 갑자기. 물량이 엄청 많아졌는데? 하지만 비스마스 앞에선 어림도 없지. <laughs> 여기 외도의 문인가 보다. 외도의 문 나왔고 초읽기 Tranquility 매 초마다 인접한 사거리 전자체력 십 회복. 어 요거구나. 선언대도 있고요. 외도의 문 대규모 전이. 오케이. 이 사람 체력 좀 많이 나는데 하츠 어 하츠네 미쿠? <laughs> 힘들어 보이네요 살짝. 이렇게 이동해가지고 좀 쳐주고. 천 원 있다 나 지금. 대규모 전이가 중요한 게 진짜 탱이 중요하거든요. 전이 업그레이드 계속 해줄게요. 쟤네들이 진짜 탱커입니다. 탱커 역할. 그래서 방어력 많이 올려주는 게 효율이 좋아요. 나무 좀 주세요. 오케이. 연초님한테 나무 좀 드리고요. 이백. 필요하면 더 드릴게요. 백 정도 드리고.
근데 잘 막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도, 야, 오른쪽 되게 잘 버텼네. 위쪽 라인도 아직 살아있는 곳 많고, 여기는 더 이상 부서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좀 핵심적으로 있는 거죠. 음, 전, 전투원 업, 위주로 업그레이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돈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하시는 분 있으면 돈 지원해 드릴 거고요. 돈 천 원. 천 원 필요하신 분. 오케이. 연초, 초롱님 필요하다 하니까 초롱님 드릴게요. 목재 혹시 남, 목재 남나고, 오케이. 목재 드리고. 음, 바로 바로 말하세요. 그냥. 목재 필요하다 그냥 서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말해야 돼. 뭐 부족하면 목재, 돈 이렇게 그냥 말하면 돼. 오케이. 목재 부족하다는 건가? 목재 좀 드리고. 확실히 타이탄이 나오니까 튼튼하다 이거. 그리고 여기 지금 <laughs> 보병대 미쳤어요. 라이플맨. <laughs> 어, 라이플맨 물량 미쳤어 지금. <laughs> 어, 야, 개멋있네. 어, 이건가? 자, 바로 쳐주고 평타. 자, 일로와 일로와. 나는 얼마나 버나? 십 초마다 지금 보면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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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에다가 삼십, 삼십, 구십, 백, 백삼십 복스네. 백삼십. 기본적으로 백삼십 벌죠. 십 초에. 그러니까 초당 백십삼씩 버는 거고, 십삼, 십삼 골드를 벌고 추가로 이제 킬로 해서 먹는 것도 있습니다. 또 필요하신 분 없나? 지금 필요하신 분 있으면 또 돈 지원해 드릴게요. 지금 요런 센 애들, 어, 이렇게 센 것도 아니야. 살덩이 거인은 센 것도 아닙니다. 야, 여기 난리도 아니네. 지식의 책, 영구제로 최대 체력, 연구 속적 속도 증가, 주포 공격 혁대, 타이니 워크샵, 대규모 타이니 워크샵, 카니발라이즈, 쿠키, 어, 검수식 폭풍식도 요즘에 되게 좋다고 말 많죠. 이게 되게 이쁘잖아요, 지금 이펙트. 와, 진짜 이쁘다, 이거 이펙트. 색깔 완전히 종류별로 나가네. 이게 옛날에 웨폰 있잖아요. 웨폰이랑 웨폰 초월이 폭풍식이었죠. 저거랑 똑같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 웨폰. 만화 한번 올리고. 페이 탔다고? 메모리 정리 한번 할게요. 저희 페이탈 떴대, 한 사람. 그러니까 저도 페이탈 뜰 수 있죠. 야, 물량 개 많아, 지금. <laughs> 아니, 물량 라인 보소. 업그레이드. 이게 나는 전투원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laughs> 아니, 물량 개 많아요, 지금. 분홍님이랑 초록님 라이플맨 미쳤어, 지금. 아, 아래 공격하면서 갑시다. 한 번 더 해줘. 나무 지원점. 오케이. 나무 좀 지원해드리고. 어, 두렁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음, 필요하신 분은 계속 말씀해주세요. 예. 예. 나무 지원, 나무 지원해드리고. 분홍님 돈이래요. 분홍님 돈. 분홍님 돈 지원해드리고요.
나가자 나가자. <laughs> 여기 라인은 지금 완전 벼-, 공백이 됐어. <laughs> 야, 여기 오른쪽 위가 좀 위에 좀 빈약한데? 저쪽으로 가야겠다 나. 어. 오른쪽 위가 좀 빈약한 것 같아요. 뭔가 좀 계속 불안해 보이니까 이쪽 라인 좀 신경 좀 써줄게요. 네. 가자 가자 가자. 팔십에다가 팔백칠십오. 또 돈 필요하신 분이나 나무 필요하신 분 있으면 또 드리면 되겠죠. 이십 분 이제 이십 분 버티고 이십 분 뒤에 본격 웨이브가 시작하잖아요. 그 이후부터가 좀 걱정인데 아마 괜찮을 거라 봅니다. 천백에다가 오케이. 음, 한 번 튕긴 건 어쩔 수 없지. 원래 이게 좀 튕기는 게 좀 심하더라고. 메모리 형이 한 번 더 하고 물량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잘 튕기더라고. 야, 이거 뭐야 이거 타이탄. <laughs> 타이탄 물량 뭐야 저거. 미쳤네. <laughs> 타이탄 물량 너무 많네. 방어력 업글 한 번 더. 지금 방어력 엄청 높네요 타이탄. 좋습니다. 어, 좀비들 체력 안 보이게 세팅돼가지고 체력바 켜놓고 할 만도 하겠다 이제. 내려오고. 야, 저쪽 라인에 살짝 이제 위험할 것 같다. 저쪽 라인 도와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로 가고 업그레이드 일단 방어력 업그레이드 한번 보여드리고요. 방업 끝날 수 있나? 방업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긴 한데 많이 올려가지고 사실 좀 더 전진했습니다. 나무 지원 받아요. 네, 초롱님 나무 지원 해드리고. 방어 끝났다? 어, 전투 방어 끝났네. 이제부터는 돈 잘 쓰면 되겠죠? 자, 이제 이십 분이 시작되기 직전입니다. 얼마 안 나오세요? 야, 여기는 탱크 포스 원 초역이 종류별로 하나씩만 획득했어요. 좀 불가능합니다. 최고 지휘관이 타고 있어요. 전투 속도 증가, 대규모전이 있고, 욕망을 분 탱크, 부식독 분사, 국기, 바이올렛 시테탈 이렇게 이렇게 갖고 있네요. 오케이. 다음에 위쿠, 금강 불개, 내구도 방어력 증가, 트랭퀄리티, 브이아이피 스킨 샘플 티켓, 톰스톤, 단일상 이백 피해 사거리, 초역이 탱크 포스 원. 어, 이건 약간 지휘관 많이 했네. 지금부터가 이제 물량이 쏟아질 타이밍이거든요. 네, 여기 물량 많잖아요. 여기 한번 제가 가서 정리 좀 해줄게요. 네. 이제는 근데 좀 힘 빠질 때예요. 비마가 이제 좀 힘 빠지는 타이밍입니다. 살짝 뒤로 빠지고. 네네. 상황 보면서 가세요. 여기 뒤에 장난 아니죠 지금. 상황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그냥 신나가지고 앞에서 싸우면 안 되고 빠질 때는 적당히 빠져줘야 돼요. 자, 일단은 저기 계속 깨줘, 계속 깨줘.
이십이 분에? 아, 근데 브이아이피 티켓 굳이 없어도 되는데 브이아이피 티켓이 정확하게 효과가 뭐지? 페널티 형님 이노래 보여지 승리한 무작위 전차 스킨 샘플이 하나 해금됩니다. 해금된 샘플 스킨 세이브 코드 기록 다. 아, 그냥 하나 주니까 스킨이. 어, 나 근데 막, 나 스킨에 욕심 없는데. 어, 스킨에 막 욕심 있는 스타일 아니라 가지고. 돈 필요하신 분 있나? 일단은 잠깐 돈이나 저기 필요하신 분 한번 드릴게요. 나무 지원요. 오케이. 노랑님 나무 지원해드리고, 나무나 돈 필요하신 분 계속 말씀해주세요. 돈 많으니까 어차피. 저기요, 지금 이십일 분 삼십 초입니다. 점점 밀리는 거 알고 있나요? 조금씩 밀리거든요. 돈 필요하신 분 이제 없을 것 같다. 확인. 이로 빠지면서 타이탄이 진짜 탱이 좋으니까 타이탄이 있어야 돼. 지금 타이탄 믿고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래라. 이백칠십일. 평타 치고 지식의 책 많이 뽑으라고? 체력 천칠백. 어, 데미지 엄청 높네. 지식책 많이 뽑아서. 오케이. 아, reroll 안 한다니까요? <laughs> 어, reroll 안 해. 굳이? 어차피 또 할 건데 뭐. 스킨에 욕심 별로, 별로 없어가지고. 빨리 잡아주자. 브이압? 일단은 요렇게 되면은 이십이 분 삼십 초잖아요? 이십삼 분 되면은 끝납니다. 이십삼 분 되면. 아, 많아. 수리. 오케이. 나중에 각 봐서 할게요. 굳이 수리 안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야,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잘 풀렸다. 너무 잘 풀렸어요. 이거 진짜 깨려고 엄청 고생했는데 비마 한번 나오니까 그냥 바로 깨졌네. 좋습니다. <laughs> 초반에 진짜 운 너무 좋았다. 비마 초반에 떠가지고 스노우볼 많이 굴렀죠? 이십삼 분. 이제 끝입니다. 마지막 웨이브 달아가 오면서 게임이 끝이 나죠. 좋아요. 저장됐고 승리. 오, 세이브 이렇게 나오네 이제. 오케이, 좋아요. 승리!